이 작은 습관, 치매암 예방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. 잇몸이 안 좋으면 치아만 문제라고 생각하셨죠? 그런데 잇몸병이 심하면 심장병, 당뇨, 그리고 치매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심지어 최근 연구에선 잇몸 염증이 암 발생 위험도 높일 수 있다고 보고됐습니다. 잇몸에 생긴 염증 세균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면서 몸속 장기를 공격하는 거예요. 특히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. 하루 세 번 삼 분 양치, 치간칫솔 치실 활용, 육 개월마다 정기검진, 금연, 운동, 균형 잡힌 식사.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결정짓습니다. 매일의 사소한 실천이 어느새 치매와 암을 예방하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입속 건강 꼼꼼히 챙겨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